안녕하세요. 새 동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역사가 증명한 한 가지가 있다면 사람들은 항상 서로에게 고통을 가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를 살펴보면 일부 문명이 다른 문명을 처벌하기 위해 가장 잔인한 방법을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류 역사상 최악의 형벌 스무 가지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 채널이 처음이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 우리가 간지러울 때 우리 몸은 따끔거림, 간지러움, 떨림과 같은 신체적 감각의 조합을 경험하며 이는 이완, 평온함 및 행복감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염소가 그렇게 할 때 몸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릅니다. 간지러움을 느끼면 이 신경섬유가 활성화되고 우리의 뇌는 그 감각을 촉각과 통증의 조합으로 처리합니다. 염소 간지럼 방법은 고대 로마에서 처벌 방법으로 사용된 것으로 알려진 간지럼의 한 형태를 말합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희생자의 발을 소금물에 담그고 염소를 데려와 용액을 핥게 합니다. 염소 혀의 거친 질감은 처음에는 간지러운 느낌을 주지만 핥을 때마다 점점 더 고통스러워지고 결국에는 극도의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십구. 오블리엣은 중세시대의 포로와 처벌의 장소로 사용되었던 던전의 일종입니다. 오블리엣이라는 용어는 잇다를 의미하는 프랑스어의 동사에서 파견된 프랑스어 기원입니다. 이 던전은 종종 성이나 요새 아래에 위치한 좁은 수직 구덩이 또는 샤프트로 설계되었습니다. 입구는 하나뿐이었고 천장에는 trapdoor가 있어 죄수들이 탈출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오블리엣이라는 이름은 사람이 던전에 던져지면 효과적으로 잊혀지고 어둠과 고립 속에서 시달리게 된다는 생각을 반영합니다. 이것은 가혹하고 비인간적인 조건으로 유명했습니다. 이 지하 감옥에 갇힌 죄수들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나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조차 거의 없었습니다. 그들은 빛과 신선한 공기, 음식과 물과 같은 기본적인 필수품을 구할 수 없는 극심한 고난에 노출되었습니다. 위생시설이 부족했기 때문에 지하 감옥에 해충이 들끓는 경우가 많아 수감자들의 고통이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이것은 영국, 아일랜드 및 프랑스를 포함한 유럽 전역의 성과 요새에서 일반적이었습니다. 십팔. 중세시대에는 고문이 법적으로 승인되었고 사법 절차의 일부로 당국에 의해 수행되었습니다. 고문실은 종종 감옥이나 정부 건물 내에 설치되었습니다. 하지만 한때 너무나 끔찍해서 신화적인 지위에 오른 고문 도구가 있었습니다. 아이언 메이든은 철로 만든 인간 크기의 관 또는 캐비닛이었습니다. 장치 내부에는 스파이크나 못이 박혀 있어 피해자에게 통증과 부상을 유발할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배치됩니다. 피해자는 강제로 장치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문이 닫히면 가시가 살을 관통합니다. 가시는 즉시 사망에 이르게 할 만큼 충분히 길지는 않을 수 있으며 중요한 장기를 관통하여 희생자가 천천히 출혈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의도는 장치에 갇힌 사람에게 느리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아이언 메이든이 범죄를 억제하기 위해 공공광장에 전시되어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었습니다. 십육. 총명과 힘으로 존경받던 코끼리는 불행히도 처형에 이용되면서 잔인한 처벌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적어도 이천 년 동안 코끼리에게 짓밟히는 관습은 인도, 남아시아, 동남아시아와 같은 지역에서 흔한 일이었습니다. 인도에서는 군가라오로 알려진 이러한 형태의 사형이 피고인을 코끼리 무게의 순전한 힘에 노출시키는 것을 포함했습니다. 코끼리 조련사의 통제하에 동물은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날카로운 갈고리로 강요되었습니다. 이웃나라 스리랑카에서는 코끼리의 엄니에 날카로운 칼날이 달려있다고 합니다. 그와 비슷하게 이전의 시암 왕국에서는 코끼리가 치명타를 가하기 전에 희생자를 공중으로 들어올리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코친차이나 왕국에서도 범죄자들은 기둥에 묶여 코끼리의 공격을 받는 등 이와 비슷한 끔찍한 운명을 겪었습니다. 잔인함에도 불구하고 코끼리에 의한 처형은 십구 세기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십오. 강렬한 종교적 열정과 박해로 특징지어지는 스페인 종교재판 속에서 이단자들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장치가 등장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이슬람교도, 유대교도, 개신교도 등 비가톨릭 신자들은 종교적 신념 때문에 심한 박해와 고문을 받았습니다. 지역사회를 수색하였고 가톨릭 교인이 아닌 사람들에게 이단을 고백하도록 압력을 가하였습니다. 죄를 자백한 사람들은 형벌로 다양한 형태의 고문을 받았고 결백을 고수한 사람들은 결국 처형에 처해졌습니다. 이 암흑기에 사용된 물건 중 하나는 이단자 포크였습니다. 이 도구는 목에 단단히 묶인 가죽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개의 날카로운 끝이 돌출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착용자의 목을 향하고 다른 하나는 흉골을 향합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이단자 포크를 사용하는 것은 참을 수 없고 끊임없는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고정된 머리 위치를 유지하면 끝이 피부를 관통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지만 착용자의 지구력은 유한했습니다. 이단자 포크의 주요 목적은 자백을 받아내는 것이었지만 이미 자백한 이단자를 침묵시켜 더 이상 말을 막는 데에도 사용되었습니다. 십사. 해양 역사의 연대기에서 용골 운반 관행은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 동안 배에서 규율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된 악명 높은 형태의 처벌로 두드러집니다. 용골 운반 메커니즘은 희생자를 배의 돛대에 매달아 다리에 추를 매달아 놓는 것이었습니다. 선원들이 밧줄을 풀어주면 그 불행한 사람은 바다로 뛰어들어 배의 용골, 즉 바닥을 따라 끌려가곤 했는데 그래서 용골 운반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종종 날카로운 따개비로 덮인 배의 이 부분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부상을 입혀 고통을 악화시켰습니다.
증거에 따르면 네덜란드 해군이 이 기간 동안 이 처벌을 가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암스테르담의 암스테르담 국립미술관에 있는 잔반네스 제독의 선박 외과의사의 용골 운반이라는 제목의 그림은 천육백육십 년부터 천육백팔십육 년의 시각적 표현을 제공합니다. 영국 소식통의 설명에 따르면 그 형벌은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었고 주된 목적은 죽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시련에서 회복할 수 있는 간격을 가졌지만 그 과정에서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십팔 세기 초 영국은 천칠백이십 년경에 용골을 극도로 잔인하다고 여겨 공식적으로 처벌을 사용하는 것을 중단했습니다. 네덜란드도 그 뒤를 이어 천칠백오십 년에 용골 운반을 공식적으로 금지했습니다.
십삼,
교수대에서 교수형을 집행하는 것은 범죄자들이 인간형 우리에 갇히고 공공장소에서 교수형을 당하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잠재적인 범죄자들에 대한 날카로운 경고 신호입니다. 교수대는 이 케이지가 매달려 있는 나무 구조물을 나타냅니다. 이 섬뜩한 형태의 형벌로 인해 희생자들은 종종 며칠에 걸쳐 서서히 죽어가는데 주로 노출, 탈수, 굶주림 등으로 인해졌습니다. 중세시대에 시작된 교수대에 매달리는 것은 범죄를 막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살인 혐의로 기소된 사람은 교수대에 매달려 처형될 수 있었으며 그 형벌은 보통 반역자, 강도, 살인자, 해적에게 주어졌다고 합니다. 그 광경을 보려는 많은 군중이 때때로 수만 명으로 불어나기도 하였습니다.
십이,
역사 기록은 악명 높은 고문도구인 고문대의 기원을 고대 그리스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기원전 사 세기에 아르테미스의 두 번째 신전에 불을 지른 것으로 알려진 헤로스트라투스가 고문대에서 최후를 맞았을 때 초기 사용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선반은 높은 침대를 닮은 나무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어 그 사악한 목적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쇠사슬은 피해자의 손목과 발목을 프레임의 양쪽 끝에 놓인 롤러에 고정시켰습니다. 일단 묶이면 희생자의 몸은 끔찍하게 늘어나면서 점차 어깨, 발, 다리, 등, 엉덩이에 압력을 가했습니다. 이렇게 장시간 스트레칭을 하면 관절이 부러지고 영구적인 탈구가 생겨 근육이 무력해질 수 있습니다. 몸을 쭉 뻗는 것 외에도 고문대는 희생자에게 가해지는 다양한 고문과 함께 억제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종종 평생 장애에 시달렸고 팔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십일,
대나무는 종종 신문 방법으로 언급되지만 특히 잔인하고 느린 처형 방식으로도 사용되어 왔습니다. 일본군이 미군 전쟁 포로에게 사용한 것으로 알려진 이 방법은 희생자를 빠르게 자라는 죽순밭 위에 틀에 묶는 것이었습니다. 빠른 성장 속도로 알려진 대나무는 하루에 일 미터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날카롭고 뾰족한 새싹은 점차 희생자의 피부를 뚫고 계속 자라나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여러 차례 찔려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이 소름 끼치는 과정은 뾰족한 말뚝이 박힌 침대 위로 끔찍할 정도로 천천히 내려가는 것과 비슷했습니다. 역사적 증거에 따르면 십구 세기에 실론과 시암 같은 지역에서도 비슷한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술의 효과는 입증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한 에피소드에서는 대나무가 실제로 삼 일 동안 사람 크기의 탄도 젤라틴 블록을 관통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십. 스페인 종교재판 때 사용된 덜 알려진 고문 방법은 유다 요람이었는데 이상하게도 그 기구는 그 수행자들에 의해 인도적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겸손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유다 요람은 불행하게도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정점을 만나게 된 이단자들에게 끔찍한 운명을 예고했습니다. 장치 자체는 매우 간단합니다. 의자를 닮은 세 다리에 장착된 조각된 나무 피라미드이지만 앉기에는 전혀 적합하지 않습니다. 고문실의 벽 안에 놓인 희생자는 유다 요람 위에 매달려 있으며 손과 발은 톱니바퀴에 연결된 밧줄로 묶여 있습니다. 천천히 그들은 장치가 골반 부위를 관통할 때까지 무게를 더하면서 장치의 끝으로 내려갔습니다. 유다 요람의 개념은 히폴리투스 데 마르실리스라는 이탈리아 변호사에 기인하며 그는 물고문을 세상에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본래 수면 부족을 유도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사형 집행자들은 희생자들에게 심각한 해를 입힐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구,
오늘날까지도 브레이킹 휠은 역사상 가장 끔찍한 처형 방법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이것은 주로 가장 심각한 범죄자들에 의해 예약되어 있었고 참을 수 없는 고통을 가하기 위한 것이었으며 종종 많은 군중이 참석했습니다. 이 형벌의 희생자들은 두 가지 무서운 가능성에 직면했습니다. 바퀴에 의해 부러지는 것이었습니다. 시련이 끝난 후 희생자들은 부러진 팔다리가 바퀴살에 얽힌 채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바퀴에 방치되어 서서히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코모두스 황제의 통치기간 동안 로마 제국에서 유래한 이것은 처음에는 고통을 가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희생자들은 의자에 묶여있고 철퇴가 달린 바퀴가 발목에서 시작하여 위로 올라가는 그들의 몸에 박혀 들어가곤 했습니다. 로마인들은 물레의 다양한 기술을 사용했는데 희생자를 수직으로 매달거나 물레에 묶거나 물레탄 아래에 불을 피워 고문을 가하는 등 다양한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팔,
두려운 철제 의자, 이 소름 끼치는 고문장치는 좌석, 등받이, 팔걸이, 다리에 수백 개의 날카로운 가시로 장식되어 불행한 탑승자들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을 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일 년의 한 신문기사는 철제 의자가 범죄자를 처벌하는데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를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피해자는 의자의 앞쪽 막대에 앉아서 지지한 다음 다른 수직 막대로 지지했고 두 개의 고리가 아래쪽에 발목을 고정했습니다. 윗부분에는 목을 위한 고리가 있었고 첫 번째 고리를 관통하는 또 다른 크로스바가 있었는데 각 끝에는 손목을 고정하는 고리가 있었습니다.
좌석 아래에는 스토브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피해자들은 뾰족한 끝의 압력뿐 아니라 그 밑에서 타오르는 불의 고통도 인내해야 했습니다. 철제 의자에 문서화된 희생자는 천칠백육십이 년 프랑스 툴루즈 출신의 진 칼라스였습니다. 철제 의자에 앉는 것 외에도 그는 밖에서 더 많은 고문을 받았고 탈구될 때까지 팔다리를 뻗었습니다. 칠. 브론즈 황소라고도 알려진 뻔뻔한 황소는 고대 그리스의 잔혹한 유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원전 육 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 섬뜩한 장치는 불행한 희생자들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을 가하기 위해 고안된 오싹한 처형 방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황소를 닮은 속이 빈 청동상으로 지어진 뻔뻔한 황소는 희생자들을 그 안에 수용하고 그 아래에 불을 피웠습니다. 뻔뻔한 황소는 희생자의 울음소리를 증폭시켜 황소의 깊은 포효와 유사한 소리를 내는 음향장치를 장착하고 있었습니다. 해안 식민지인 아크라가스에서 전해지는 전설에 따르면 전제적인 통치자 팔라리스가 궁정화가 페렐라우스의 도움을 받아 뻔뻔한 황소를 들여와 처형을 자행하고 사람들에게 공포를 심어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팔라리스는 그 발명품과 그 잔인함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페렐라우스에게 직접 황소에 들어가 소리 메커니즘을 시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페렐라우스가 집안에 갇히자 팔리리스는 황소 밑에 불을 피우라고 명령했고 페렐라우스는 자신이 고안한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육. 스페인 종교재판 기간 동안 목조르기는 사형 선고를 받은 후 기독교로 개종한 이단자들을 위한 처형 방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기둥에 비하면 인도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목 조르는 자는 날카로운 줄로 목을 졸라 죽임으로써 신속하고 자비로운 죽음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뒤쪽에 큰 금속 나사가 있는 철제고리가 있는 이 장치의 최신 버전은 조여 즉사시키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 메커니즘의 목적은 조일 때 뇌간을 부숴서 즉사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목조르기는 밧줄, 천, 케이블타이, 낚싯줄, 나일론, 기타줄, 전화선 또는 피아노줄을 포함한 다양한 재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용도 외에도 목조르기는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무기로 유용성을 발견했으며 종종 군인들이 보초와 적군을 조용히 제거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엘리트 군대와 특수부대는 종종 특별히 제작되고 즉석에서 만든 목조르기 사용에 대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스페인의 마지막 공개 교란은 천팔백구십칠 년 오월 바르셀로나에서 열렸으며 그 후 모든 처형은 감옥 담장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오. 라틴어에서 자루의 형벌로 느슨하게 번역된 이것은 자신의 부모를 죽이는 행위에 대해 특별히 예약된 형벌입니다. 서기 삼 세기의 저명한 로마 법학자인 모데스티누스에 따르면 죄인을 구타한 다음 자루에 꿰매는 형벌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 자루 안에는 사형수와 함께 개, 닭, 독사, 원숭이가 있을 것이며 그 자루가 근처에 있다면 자루는 깊은 바닷속으로 던져질 것입니다.
바다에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경우 자루는 신성한 하드리아누스 헌법에 규정된 대로 야생동물에게 던져졌습니다. 자루 속에 갇힌 사형수의 운명은 뱀에 물려 죽을 수도 있고 침팬지의 무자비한 힘에 죽을 수도 있고 익사로 인한 질식에 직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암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역사가 플로리케 에그몬드는 포에나 컬레이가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초에 전성기를 맞았다고 합니다. 또한 서기 천이백 년경부터 십팔 세기 중반까지 독일어권 국가, 네덜란드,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에서 널리 행해졌습니다. 이 처벌에 대한 마지막 기록은 십팔 세기 초 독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
퍼내다 또는 속이 비어있는 것을 의미하는 그리스어 스카피즘에서 파생된 도피즘은 인류가 고안한 가장 끔찍한 처형 방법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문명이 끔찍한 형벌을 사용했지만 기원전 오백 년경 페르시아 제국은 스카피즘을 도입하여 순전히 야만성에서 모든 문명을 능가했습니다. 이 고대의 고문은 희생자들이 서서히 그리고 고통스럽게 곤충에 잡아먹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발, 머리, 손은 비바람에 노출된 채로 있었고 몸의 나머지 부분은 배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희생자들은 며칠 동안 작열하는 태양을 견뎌야 했고 벌레에 물린 것과 해충의 무자비한 맹공격에 시달렸습니다. 떠다니는 죽음의 방에 갇힌 그들은 참을 수 없는 고통에 오싹한 운명에 직면했고 결국 셀 수 없이 많은 물림으로 인한 노출과 감염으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고통을 더욱 가중시키기 위해 희생자들은 배 사이에 눕히기 전 엄청난 양의 우유와 꿀을 섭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많은 곤충과 해충을 유인하기 위해 그들의 몸에 꿀을 더 바르고 그들의 살을 무자비하게 공격했습니다. 물린 자국 자체는 고통스러웠지만 피해자들은 일반적으로 벌레에 물린 상처뿐만 아니라 노출과 감염으로 사망했습니다. 종종 며칠 동안 지속된 이 고문으로 인해 희생자들은 매일 해안으로 다시 끌려와 더 많은 꿀을 먹은 다음 다시 바다로 보내졌습니다.
삼,
십자가 처형은 사람을 나무 십자가에 매달아 놓는 역사적인 처형 방법입니다. 그것은 아시리아인, 바빌로니아인, 페르시아인, 로마인을 포함한 다양한 고대 문명에서 사용한 형벌의 한 형태였습니다. 십자가 처형은 고대의 가장 잔인하고 굴욕적인 죽음의 방법 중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과정은 일반적으로 희생자의 손과 발을 나무 십자가에 못 박거나 묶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다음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죽을 때까지 매달렸는데 종종 질식, 쇼크 또는 심부전과 같은 요인의 결과로 죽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기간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망하는데 몇 시간 또는 며칠이 걸릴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한 분이셨는데 십자가 처형은 기독교 신학에서 중요한 사건이었고 성경 신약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복음서에 따르면 예수는 로마 당국에 의해 체포되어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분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알려진 처형장으로 가야 했으며 그곳에서 두 명의 범죄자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처형은 기독교인들에게 엄청난 종교적, 상징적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희생적인 죽음과 인류의 죄에 대한 화해로 간주됩니다.
이,
블라드 드라큘라로도 알려진 블라드 임팔라는 십오 세기에 왈라키아를 통치한 역사적 인물입니다. 그는 잔인하고 가학적인 처벌 방법으로 악명이 높으며 그가 가장 좋아하는 처형 방법은 기둥에 못 박는 것입니다. 블라드 임팔라는 적의 길고 날카로운 말뚝을 꿰뚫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 처형 방법은 피해자의 몸에 말뚝을 박은 다음 수직으로 들어올려 피해자의 고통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기둥에 찔린 사람이 죽는 데는 몇 시간이나 며칠이 걸릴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엄청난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블라드가 사용한 기둥 모양은 외국의 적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국내의 적들, 심지어 그의 동족에게까지 확대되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두려움을 심어주고 통제력을 유지하며 잠재적인 위협을 억제하는 수단으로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천사백육십이 년 전투에서 철수한 블라드는 진격하는 오스만 군대를 저지하기 위해 수천 명의 기둥에 못 박힌 희생자로 가득 찬 들판을 뒤에 남겼습니다. 피에 굶주린 통치자라는 블라드 더 임팔라의 명성은 대중문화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브램 스토커의 소설 드라큘라는 블라드의 잔인한 평판에서 영감을 얻었지만 스토커의 가상의 인물은 역사적 인물과 크게 다릅니다.
일.
이 모든 방법 중에서 이것은 모든 사람이 피하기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채찍질은 사람의 피부를 몸에서 제거하는 역사적인 관행입니다. 그것은 역사를 통틀어 다양한 문화권에서 처벌, 고문 또는 한 형태로 사용되었습니다. 사람을 채찍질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칼이나 날카로운 물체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 과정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럽고 종종 심각한 부상과 궁극적으로 사망으로 이어집니다. 채찍질은 때때로 살아있는 개인에게 행해졌고 다른 경우에는 더 많은 굴욕의 수단이나 다른 사람들에 대한 경고로 수행되었습니다. 이 형벌은 또한 다양한 역사적 맥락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아시리아에서 전쟁포로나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개인을 위해 가죽을 벗기는 방법이 사용되었습니다. 메소아메리카의 아즈텍인들도 종종 인간 희생과 관련된 의식 행위로 flaying을 수행했다고 합니다. 역사상 최악의 형벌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더 많은 비디오를 보려면 화면에서 하나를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